그 공동체 이름이 어떻게 되죠?
공동체 이름은 삼각산 재미난 마을입니다.
아, 예. 그게 지금 언제부터 시작을 한 겁니까?
이제 1년 조금 넘었죠.
아, 1년 조금 넘었으면은 그러면은 그 지로 하고 있는 전 활동들이 어떤 것들이 있죠?
예. 지금 5개 정도 모임이 꾸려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삼각산 재미난 학교, 대안초등학교가 있고요.
네,
그리고 재미난 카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재미난 목공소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제가 꾸리고 있는 함께 놀자 어린이도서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수공예 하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재미난 카페 안에서 여러 가지 모임을 꾸리고 있죠. 예를 들어서 타로도 하고 요가도 하고 중등배움터 모임도 만들려고 하고, 그리고 제가 또 그 동네에서 이제 녹색평론 읽기 모임을 꾸리고 있죠.
네.
수유마을 녹색평론 읽기 모임. 예.
그러면 그 지금 그 운영이 그 회원들이 이제 그 회비 같은 걸 아니나요? 지금 지원받는 게 있나요?
회비를 내죠.
아,
사실은 그 삼각산 마을 공동체는 저는 그냥 후원 회원일 뿐이고요. 그 삼각산 마을 이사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50명 남짓 달마다 10,000원씩 거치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지금은 단지 회원이기 때문에 잘은 모릅니다.
네.
예.
아, 그러면 혹시 그거 이제 활동을 하면서 아, 어떻게 이제 서울시나 그런 데서 어떤 것들이 좀 지원됐으면 좋겠다라든가, 이런 그런 그 여러 가지 이제 뭐 법률적이라든가 여러 가지 경제적인 면에서 좀 해줬으면 하는 것들이 뭐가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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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그 어떤 것들이 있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면 세 가지가 있어야 돼요. 첫째는 활동을 할 수 있는 일꾼, 또 하나는 활동을 할 수 있는 자리, 또 하나는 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는 있어요. 세 번째가 없어요.
네.
예. 그래서 서울시에서 이런 마을 공동체를 꾸리는데 힘을 실어준다면 재정의 도움을 주시면 고맙죠. 예를 들어서 제가 꾸리고 있는 함께 놀자 어린이도서관 같은 경우도 회원들 한 3, 40명이 10,000원씩 내서 하는데, 사실은 이번에 겨울방학 교실에 동사무소에서 한 20만 원인가 지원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는 아이들 먹을거리도 제대로 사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후원하는 돈으로 하게 되고, 자원활동가들이 자기 주머니에 돈을 내고 있죠. 예, 저도 달마다 5만 원씩 내고 있고. 근데 그런 마을 공동체를 만드는데 그 동네 사람들이 푼돈을 모아서 내는 것도 힘이 있겠지만 이 일이 마을 자치를 꾸리는데 도움을 되고 다른 마을 자치를 꾸리는데 모범이 되려면 뭐 서울시에서 재정에 도움을 주면 크죠. 뭐 얼마쯤 좀 좋겠냐? 최소 한 달에 1,000만 원? 힘들겠지만 예, 하여튼 예, 재정 도움이 필요합니다.
예. 그러면은 예, 어떻게 이제 이런 그 공동체 활동을 하게 됐는지.
아, 누구나 아는 얘기지만 이런 말을 하잖아요. 한 아이가 잘 살려면 한 마을이 있어야 된다. 근데 알겠지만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잖아요. 근데 나라에서는 그걸 해결하는 방법을 두 가지를 찾고 있죠. 그런 폭력을 방지하는 법을 만들거나 아니면 폭력을 쓰지 않도록 서로 얘기를 나누고 아이들로 하여금 그 나쁜 짓이라는 걸 알려주는 걸 있는데 첫 번보다 두 번째가 좀 낫겠지만 그걸 해결이 안 돼요. 마을이 살 수 있는 곳이 돼야 돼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지난날에는 아이가 아프고 배고프고 잠잘 곳이 없으면 이웃 있는 사람이 먹여주고 재워주고 같이 생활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웃에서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아이들이 이웃 사람들을 보면 도망을 가요. 도망을 가라고 시켜요. 마음의 벽, 마을의 벽이 그거 높았다는 거예요. 마을은 열려야 되는 것이고 벽이 허물어져야 되는 것이고 마음의 벽이 허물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마을이 살아나야 돼요. 마을 공동체가 이루어져야 돼요. 돈 없이도 살 수 있는 세상, 아이들이 배고플 때 누구나 함께 먹을 수 있는 세상, 아이들이 잠을 자고 싶을 때 누구나 재워줄 수 있는 그런 집, 그건 바로 삼각산 마을 만들기 같은 곳이 여러 군데 일어나야 됩니다. 꼭 있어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녹색당과 서울시에 혹시 이제 바라는 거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저도 태어나 처음으로 당이라는 걸 들어봤는데 녹색당에 이제 당원이 됐는데요. 녹색당의 가치가 뭡니까? 저는 하나로 생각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온 세상 아이들의 얼굴에 환한 웃음꽃이 피는 세상, 그런 세상이 되려면 그 두 가지가 돼야 돼요. 하나는 경제성장 중심주에서 벗어나야 되고요. 또 하나는 1등 제일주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목숨 끊는 것은 바로 그 두 가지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계속 땅속에 있는 자원을 캐다가 경제성장을 하려고 하는 마음.
12,000원이에요?
그래서 자연은 더럽혀지고 따라서 사람도 더러워지고 세상이 돈의 악의 구렁텅이로 빠지고 있잖아요.
형님이 10,800원.
그걸 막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사람은 태어나면 노래를 잘할 수도 있고 춤을 잘 출 수도 있고 농사꾼이 되고 싶고 하기도 하고 노동자가 되고 싶대요.
그러면
왜 꼭 공부를 잘해가지고 법관이 되고 판사가 되고 의사가 되고 변호사가 돼야 되고 대통령이 돼야 됩니까?
우리 공정 열심히 열심히 잘해. 공정. 네, 열심히 일하고.
아니에요.
예.
공부 잘하는 사람, 영어 수학 잘하는 사람들이 대접받는 세상이 아니라 몸을 써서 일하는 사람이 대접받는 세상이 돼야 돼요. 그러려면 바로 마을에서 일구는 사람들, 자전거포를 만드는 사람, 자전거를 고치는 사람, 그리고 마을 길을 닦는 사람, 청소를 하는 사람, 그리고 텃밭을 일구는 사람, 그리고 아이들을 자기 아이처럼 돌보는 사람, 그리고 이런 작은 공부방, 이런 자을 마을 공동체를 꾸리는 사람, 이런 사람이 대접받는 세상이 돼야 되는데 그건 바로 녹색당의 가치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녹색당 많이 밀어주시고요. 그리고 서울시도 녹색당의 그런 가치와 함께한다고 생각해서 서울시에서도 녹색당에 힘을 실어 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여기 풀무질 책방을 둘러보겠으니, 저기 근처에 혹시 지나시는 분들 있으면은 꼭 성대 앞에 있는 풀무질 책방입니다. 꼭 둘러봐 주세요.
저 위에 좀 잘 찍어요. 잘 찍고.
예. 그리고 저희 그 채식 모임인 배주투스에서 만들었던 걸기 그림이 있습니다.
한 30분 있을 거야?
그리고 그 옆으로 풀무질 책방에서 하는 책 읽기 공부 모임이 있는데 참 많습니다.
갔다 와야지. 반대학교. 사관학교.
관심 있는 분들은 이거를 보시고 와서 같이 참여하셔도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거. 아니 같이 가? 차 타고? 저기가 저기 장위동.
아니, 갔다 오세요.
책 보고 있어? 아 오늘 모임 있어. 오늘 7시에.
저거 제모에게 좋았어?
마지막으로 자원 활동을 하고 있는 <laughs> 네, 인사하세요.
7시에 오늘 상천와 역사 저기 지도 공부.
<laughs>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